30초 정도 된다.
가스가 쉬는 거 아이가? 진짜 근데 진심 내기 하나. 크던데 금액.
야, 무리해서 잡지 말고.
다음 주는 상황이랑
야, 정리해라, 정리.
진짜로 50만 원 뽑아오라 해라.
진배가 저 뭐야 10m 접어주고 상황이가 10m.
니 얼마 빵인데 내일.
저는 상황이가 20, 열자를 40. 열자리랑 상황이 4개.
진짜가?
열자리랑 상황이랑 4개.
아, 그러니까 니는 선수일 뿐이네.
저는 선수. 그래서 제가 반 받기로.
20씩
선생님 내일 10만 원 입금 될 겁니다.
아, 내가
40만 원.
와, 근데 진짜 크게 하네, 금액. 1만 3판 이상.
다음 주 50만 원.
니 폰으로 짜는 거야.
야, 사이드. 야, 야재팀 씨는 야재팀 정리해라, 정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좀 도와주마.
깝다.
7분.
그 주민들끼리 그거 하는 그 어플이 있어. 거기 이제 지금 뭐 민원 같은 거 좀 올라오거든. 오늘 제목 왜 이러는 걸까요?
돌리 다 봤다. 에? 돌리 다 봤다. 아, 시작해. 해적 준비할까? 장소 어디?
아니나 그 사이드에 있는 타스 가방 넣어.
아직 모르네. 요, 네이마르.
곤란하다.
이게 돌아줘.
우와!
아, 미쳤다 진짜.
와, 뭔데?
형님 뭔데요?
야, 음바페 스타일로.
태준 근데 미안 못 찍었다.
5분 30초.
아, 방금 개쩌네.
와, 저걸?
야, 우리 사이드에서 같이
이야.
와, 도대체 뭔데?
아, 존나 2등.
한 번 더 해봐라.
흘려 흘려 흘려. 가봐.
진행하세요. 플레이하세요.
될래?
플레이하세요.
한개 될래? 될래?
오른쪽에 핑체 버리고 버리고.
저런 가면 될래, 목에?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역습이다 역습이다. 두명 다시 하나만 지키면 돼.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와도 돼요. 오른쪽 길게.
에?
오, 파울, 파울, 파울. 파울이지.
공이 먼저, 공을 먼저 소유했어. No, 영재가 공을 먼저 소유했어. 다리 안으로.
종지가 이렇게 밟고 있는 태클 들어왔다 이거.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멋졌습니다.
국제 심판. 국제 심판 복귀요.
<laughs>
야왜 자꾸 주냐?
야, 타이틀 당첨.
PK 불었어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올려.
오.
3분 30초.
3분 30초 갑니다.
같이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천천히. 자 밟아 밟아.
자, 가자. 역습이다 제발.
골킥. 3분.
헤.
나는 10점.
헤. 온다 온다 온다.
예. 형이야.
예행해.
내가
아이씨.
내가 안 깔아줄 거거든.
유니폼.
네.
자, 2분 50초. 골킥. 2분 50초. 2분 50초.
그래서
뻥해 뻥해 뻥해.
정확하네. 니 기운 세네.
고.
플레이.
마무리.
야. 와.
이게.
한 번 더.
오, 개운하게 맛 좋네.
피치. 아 씨발.
와.
피치 가.
이점에서 처음.
뺏기지 마.
와, 티키타카, 티키타카.
2분. 2분.
20점 5점. 아, 이거 완전데.
이 왼발인데.
코너킥.
저건 가스지.
근데 호그 형님이 더 낫지 확률은.
야! 와.
상어의 왼발에 호그 형님 왼발이면 호그 형님이 더 낫지.
오, 살렸다.
야!
신기하다.
야!
1분 30초. 와우! 자, 1분 30초.
빠르게 해줘. 빠르게 하자.
귀엽네, 신기.
다시. 오른쪽.
와.
1분 10초.
이야.
50초. 50초.
이겼으면은 우리가 9점이다 이거. 근데 저기가 7점이야 지금.
아, 그럼 여기서
지금
45초.
아, 근데 씨, 그 마지막에 몇 초 남았?
여기.
내가
역시 링가동작. 잡아 잡아.
와.
다 끝나요. 앞에서.
와, 뚫렸다.
와. 나이스. 15초. 12초. 진행했어요. 플레이하세요.
야, 킥, 킥.
야,
와!
나이스. 오케이. 아, 사랑해, 사랑해. 아, 고맙습니다.
멸망 이긴다.
고생 잘했어요.